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화요일 매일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상 사역을 행하실 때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마구간에서 탄생하시고 마구간 사역이 결국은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이라라고 한 거죠. 그런데 교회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심은 어디냐로 말하면 마가의 다락방이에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하여 주님의 복음의 역사가 온 땅에 펼쳐지는 기적의 역사를 나타낸 것이 마가의 다락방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사도행전을 보면 제자들의 마음속에 한 가지 질문이 있었죠. 그 질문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그 사역의 중심이 어디 있는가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즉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이와 같은 본질적인 질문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언제 해방시키겠습니까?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언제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냐라고 하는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시냐고 말하면 그 때와 그 기간은 너희가 알 바 아니라 너희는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하여 힘쓰는 자가 되라 라고 한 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즉 마가의 다락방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마가의 다락방 이후에 교회의 관심 사역은 영혼을 구원하는 바로 이 자리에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해 주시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해 주셔야만 한다라고 하는 관심에서 이젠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선언해 주시고 있죠. 지금까지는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비로소 생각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엠마오로 내려갔던 두 제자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 저들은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기까지 머물러 기다리라 라고 한 말씀대로 예루살렘을 찾아 성령의 그 역사하심을 따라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 시작했던 것이 흩어졌던 제자들의 마음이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이 아직까지 여전하기에 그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도 있었을 거예요. 이러다가 예수님처럼 잡혀 죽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또한 어떤 사람들에게는 가정도 있어서 그 가정을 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한 두려움도 그들 마음속에 상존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기 시작한 것은 이제는 그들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는 예수님의 그 약속을 믿고 그 믿음으로 그들은 두려움을 다 털어내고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기 시작한 것 아니겠습니까? 수많은 무리들이 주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그들은 예루살렘에 모인 거예요. 이들은 친교하거나 위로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모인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제는 주의 나라와 그 영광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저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이제는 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주님의 역사가 저들의 위에 임하기 시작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증인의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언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그런데 언제 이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성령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때 저들이 성령의 그 위로와 능력을 힘입어서 비로소 주님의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자 한 번도 승천하신 모습을 뵌 적 없던 제자들은 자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하늘만 바라보고 있는데 천사가 제자들에게 나타나 말씀을 전해주셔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뚫어지라 바라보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천사들이 전해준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 또 하나는 다시 오실 예수님이라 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의 삶이 바뀐 것이 있다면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땅에 오실 것이다 라고 한 그 믿음이 그들 마음에 있었기에 그들은 세상 한가운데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그들은 믿기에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모든 어려움의 삶의 현장 속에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헤쳐나가고 있는 믿음의 용장들로 변해 있음을 우리에게 잘 소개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라기는 성령의 그 역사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임하여서 이제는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날마다 바라보며 주님께서 주님의 나라와 역사를 이루심을 마음속으로 확신하며 모든 어려움 속에서 주께서 반드시 이루십니다라고 한 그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해 나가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와 백성 되시길 기도하면서 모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모든 환경 속에서 주께서 이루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날마다 모든 어려움들 이겨 마침내 승리하는 주의 거룩한 자녀와 백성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